했어.
됐어? 짠. 내 이쪽에 들어가. <laughs>
아니야, 일로 와.
들어가야지. 나나 들어봐봐. 부드러운 블랙 앵거스 비프 속에 두 장이 떨어졌지? 부드러운 블랙 앵거스 비프 속에 육즙이 팡팡팡팡 팡팡팡팡.
팡팡팡.
아이고 이쁘다.
육즙이 팡팡.
팡팡팡팡팡팡.
아이고 그렇지.
감칠맛 랍스터볼은 감칠맛 떼구르르르르.
깨구루루루 깨구루루루 깨루루루 깨구루루루.
세 가지 치즈들은 어우 재밌어. 세 가지 치즈들은
사라스볼.
나나. 이 부드러운 부드러운 블랙 앵거스 비프 속에 육즙이 팡팡.
No, no, 안 돼, 내 거야, 안 돼, 내 거야. 먹어.
먹어?
먹어.
먹어?
어.
그녀가 온 것 같은데?
나도 먹을래.
어우 잘 먹는다.
나나 내 피자는 가지러 간다는데 피자?
너는 가질게.
나나 한 판 더?
오케이.